안녕하세요. 책 읽는 기쁨 책의 맛 박성원입니다.
권수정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책은 화가 이중섭의 삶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서간집, 짜잔! 바로 이 책입니다.
네.
제목이 뭐죠?
어, 이중섭 편지와 그림들이라는 책인데요.
네.
다빈치 출판사라는 곳에서 나왔고, 이게 직접 집필을 하신 책은 아닌데 그 이중섭의 대표 작품들과 그 아내와 가족들에게 이제 떨어져 사는 동안 썼던 편지들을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수록해 놓은 편지거든요.
음. 음. 네네.
음.
비슷한 느낌의 책들이 있어요. 반고흐 영혼의 편지 혹시 보셨어요?
아, 그 동생에게 보내는 음, 그런 편지들.
테오한테 쓴 편지가 실려있는.
음, 맞습니다.
예. 어, 비슷하고요. 이중섭 화가는 이제 사랑하는 아내 남덕에게 정말 구구절절한 편지를 썼는데 그게 실려있고 또 중간중간 이중섭 화가의 그림도 볼 수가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었던, 예, 책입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대표작들. 네. 사실 이중섭이라는 이름은 그림에 조예가 없으신 분들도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 우리나라 사람치고 이중섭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런데 소를 많이 그렸다, 이것까지는 알아도 그 이상을 아는 경우는 없습니다.
음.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통영에 여행을 갔다가 책방에서 이 책을 보게 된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 책방이 이제 약간 통영에서 머물렀던 예술가들의 그런 책이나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전시해 놓는 걸 같이 하는 책방이었는데 이중섭의 책이 딱 있길래 딱 펼쳐보고 아, 이거는 사야겠다.
음. 네. 음. <laughs>
너무 놀라운 책이어서. 왜였을지?
왜요?
왜
왜 놀라우셨어요?
너무 달달해서, 너무 달달해서 진짜.
아, 읽자마자. 아, 정말 시대의 로맨티스트.
맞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화가로도 뭐 엄청 천재적인 역량을 보여줬지만 이 어떤 사랑에 대한 열정, 순수함으로는 따라갈 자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진짜로.
특히 이 시대적 배경을 생각하면.
음, 이중섭이 천구백십육 년에 태어났거든요.
음.
일제강점기 중간에 태어난 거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달달할 수가 있지? 그런 자기 아내와 자식들에게 정말 그런 것 때문에 놀랐던, 음, 책입니다.
네네. 네, 책의 구성을 좀 살펴볼까요?
네, 어, 책의 구성은 일 장은 아내인 이남덕 여사에게 그 이중섭이 쓴 편지, 어, 그것들과 이제 그림들이 좀 실려 있고요.
아, 달달해요. 예.
그다음에 이 장은 이남덕 여사가 이중섭 남편에게 다시 이제 답장한 편지들, 음, 그건데 조금 분량이 훨씬 적습니다.
음. 네네.
그다음에 삼 장은 자녀들인 태연과 태성군에게 보낸 편지들을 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장으로는 이중섭의 동료 미술, 미술인인 이경성 전 국립현대미술관장이 쓴 이중섭의 예술이라는 그런 글과 매우 절친한 사이였던 시인 구상이 쓴 이중섭의 인품과 예술이라는 제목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음. 네, 뒤쪽에 이제 두 편의 글을 마지막에 읽으면 약간 정리가 되면서 아, 이중섭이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구나 라는 거를, 예.
어, 맞아요. 그쵸. 딱 그 느낌이, 그러니까 뭔가 생생하게 저한테 와닿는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특히 구상 시인이 전 쓴 글이 너무,
그, 그쵸. 절친한 시, 어, 친구이자 시인이었다고 하는데 정말 그 시대를 함께 살아갔던 사람이 생생하게 증언을 해주고 있는 글이어가지고 읽어보시면 정말 아, 이중섭이란 사람이 뭔가 내가 아는 사람인 것 같고 어, 어떤 말을 하는지 뭐 어떤, 어떤 방식으로 말을 하는지 내가 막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부-, 부분이었습니다.
음. 맞아요. 음. 정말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 일 장은 남덕, 나의 특등사랑, 사랑하오, 사랑하오, 또 사랑하오, 당장 보고 싶소, 나의 아스파라거스.
<laughs> 사랑하오 뽀뽀를 보내요. 나 맞아요. 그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니까요. 애칭이 진짜 많은데 아스파라거스군이라고 부르는 게 어, 너무 예술적이지 않아요?
그쵸. 그 발가락 모양이 약간 이제 아스파라거스 같이 닮아가지고 음, 그랬던 것 같은데
예. 혹시 뭐 수정 씨는 과거 연애 경험에서 이렇게 뭐 애칭을 서로 불렀던 기억이 있나요?
아이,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있어도, 있어도, 있어도 없, 없었던 것처럼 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런 거 약간 낯뜨거워 하시나요? <laughs> 혹시 남자친구가 나 이렇게 불러줬으면 좋겠다.
저를
채소류 중에.
토마토?
토마토! 오, 나의 도마도 이렇게.
도마도, <laughs> 도마도는 좀 없.
<laughs> 자, 이중섭 화가의 생애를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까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중섭은 천구백십육 년에 태어나 오십육 년에 사망하는 사십 년이라는 굉장히 짧은 생애를 살다 갔습니다.
맞아요.
어릴 때부터 공부보다는 그림을 더 좋아했던 탓에 평양고등보통학교에 낙방하고 오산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음.
이 학교에서 당시로서는 굉장히 수준 높은 이력을 가진 예일대 유학파 미술교사, 그 당시에 그 임용련, 그, 어, 미술교사였던 임용련에게 수학을 하게 됩니다.
오. 임용련. 오, 임용이 좀 쉽게 됐겠네요.
네, 임용련. 아, 뭐예요?
<laughs>
<laughs> 이후 일본의 제국미술학교를 거쳐서 분카가쿠엔 미술과라는 곳으로 옮겨서 공부를 하다가 이곳에서 아내가 될 야마모토 마사코를 만나게 됩니다.
음.
음, 이 부분이, 이분이 이제 이남덕 여사로 한국 이름을 가지게 돼요.
네.
근데 이때까지는 이중섭의 삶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일제강점기에 일본으로 유학을 갈 정도였으면.
음. 음.
음. 근데 이제 학교를 졸업을 하고 한국으로 돌아오는데 마사코와 천구백사십사, 사십오 년에 혼인을 하게 됩니다.
네.
아들 태연과 태성이가 태어난 지 몇 년 되지 않은 천구백오십 년에 한국전쟁이 발발을 하면서 가족들이 부산으로 제주로 피난 다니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네, 네.
그 마사코가 결국에 오십이 년도에 아이들을 데리고 일본으로 가게 됩니다.
음.
이중섭은 말 그대로 기러기 아빠가 된 거죠.
음.
음, 그렇게 이제 떨어져 살다 보니까 계속 편지를 주고받게 된 거예요.
맞아요. 예, 예.
지-, 음. 그러고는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에 이중섭이 생을 마감하기까지 중간에 오 일 정도, 그러니까 사 년 동안 가족을 오 일 본 거예요.
음. 아.
오 일 정도 일본을 방문해서 이제 가족과 만났던 이후로는 음, 가족들을 만나지 못하고 임종도 지켜지지 못한 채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음. 음. 맞습니다. 가족과 떨어져 지냈던 시간이 뭐 거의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더 컸을 거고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요?
그쵸. 음.
이 편지에서 읽어보시면 여러분 느끼시겠지만 그 사랑, 보고 싶음, 그리움 이게 막 너무 구구절절이 느껴지는데 아, 이렇게밖에 같이 시간을 오래 못 보냈다고 하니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맞아요. 음. 특히나 그 아이들이 얼마나 작을 시기에 다 큰 성년이 된 것도 아니고 막 여섯, 일곱 살 이런 애들을 멀리 보내놓고 자기는 여기에서 이제 작품 활동을 하는 거죠, 한국에서.
네, 태연, 태성이. 네, 그 아이들한테 쓴 편지를 보면 아빠가 얼른 돌아가서 자전거 사줄게. 저는 거기서 또 너무 아, 태연이에게 한 대, 태성이에게 한 대 사줄게.
아, 아빠 마음. 음.
이게 또 애틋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게 남덕한테 쓴 편지는 일단 길어요.
네. 엄청 길어.
막 나의 사랑하는 그대 막.
엄청 길어. 맞아.
근데 태연, 태성이한테 하는 건 짧아요.
어, 말 잘 들어라.
<laughs> 예.
엄마 말 잘 듣고 잘 있어라. 아빠가 곧 갈게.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음, 이제 좀 낭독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먼저 제목도 굉장히 휘, 휘황찬란합니다. 나의 멋진 현처, 나의 귀여운 남덕, 나만의 소중한 사람이여 라는 제목으로 돼 있는 편지 중 일부를 읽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초가을, 모든 것이 열매 맺는 소중한 시기요. 우리 성가족 넷이서 단란하게 손에 손을 잡고 힘차게 대지를 밟으면서 정확한 눈, 눈, 눈으로 모든 것을 분명하게 응시합시다. 한 걸음 한 걸음을 확실하게 내디딥시다. 돈 걱정 때문에 너무 노심하다가 소중한 마음을 흐리게 하지 맙시다. 돈은 편리한 것이긴 하지만 돈이 반드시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지는 못하오. 중요한 건 참 인간성의 일치요. 비록 가난하더라도 절대로 동요하지 않는 확고부동한 부부의 사랑, 그것이요. 서로가 열렬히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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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면 행복은 우리 내 가족의 것이 아니겠소. 안심하시오. 가난해도 끄떡없는 우리 내 가족의 멋진 미래를 확신하고 마음을 밝게 가집시다. 서로 참으로 사랑하고 더욱더 사랑해서 하나가 되어 올바르게 힘차게 살아봅시다. 진심으로 나를 믿고 기뻐해 주구려. 화공대향은 정신을 가다듬고 현실적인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을 테니 끈기 있게 기다려봐 주오. 남덕의 귀여운 모든 것을 힘껏 안고 긴 입맞춤을 보내오. 사흘에 한 번은 편지를 받고 싶은데 보내주기를. 네. 사실 더 달달한 구절들이 많은데 약간 좀 힘차게 우리 함께 미래를, 어, 꾸려나갑시다 라고 좀 돼 있는 부분을 가져오셨어요.
맞아요. 음. 네. 그쵸. 그 이제 가족에 대한 이중섭의 가치관이 되게 잘 드러난 부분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정말 이 문장들이 요즘에 이런 문장 읽어본 적 없지 않으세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힘차게 바르게 잘 살아갑시다.
아,
이런, 하, 이런 메시지 없거든요, 진짜.
그러니까요. 한 걸음을 확실하게 내디딥시다 이런 표현들.
그쵸.
그리고 저는 이 편지에서 제일 좋은 건 서로가 열렬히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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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면.
다섯 번이 나옵니다. 정말 강렬한 그 사랑의 의지가 보이는 대목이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비록 가난으로 인해 지금은 우리가 떨어져 살고 있지만 그런 것에 굴하지 않는 희망적인 자세를 갖자.
음. 네. 음.
그리고 나도 헌신적으로 노력하겠다 하는 그 모습이 정말 너무 멋져서 함께 읽어보고 싶었습니다.
네.
무엇보다 이 편지들이 거의 칠십 년도 전에 쓰였다고 했잖아요. 이중섭이 예술가였던 이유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 당시에 남성들이 아내한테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애정 표현을 한다는 게, 우리가 보통 들어온 그 당시의 부부관계라는 건 부창부수, 남존여비 뭐 이런 단어로 설명이 되는 상하적 관계인데 굉장히 그 권위적이지도 않고 무뚝뚝하지 아, 그런 것도 전혀 없고 헌신하려는 마음과 또 사랑한다는 아끼는 마음 있잖아요.
음. 어, 맞아요. 예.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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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너무너무 느껴지니까 읽는 제가 다 흡족하고 행복했던?
맞아요.
음.
마사코가 만약에 남편이 이렇게 타지에서 계속 돈도 많이 안 보내주고 집에 잘 오지도 않고 쉽게 얘기해서 육아도 안 도와주고 월급도 적은데 이렇게 견딜 수 있었던 건 이 마음, 편지에서 느껴지는 사랑 때문이 아니었을까.
그쵸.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음, 다음으로 저희가 낭독해드릴 부분은 어, 이중섭이 화가로서의 어떤 자부심이
그쵸. 갱 음.
묻어나는 그런 편지글이에요. 제가 역시 낭독을 한번 해드려보겠습니다. 나의 가장 사랑하는 상냥한 사람이여. 한국에서도 제작은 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참고와 재료, 그 밖에 외국의 작품을 하루라도 빨리 보고 보다 새로운 표현을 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이요. 어디까지나 나는 한국인으로서 한국의 모든 것을 세계 속에 올바르게 당당하게 표현하지 않으면 안 되오. 나는 한국이 낳은 정직한 화공으로 자처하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있는 조국을 떠나는 것은 더욱이 조국의 여러분이 즐기고 기뻐해줄 훌륭한 작품을 제작하여 다른 나라의 어떠한 화공에게도 뒤지지 않는 올바르고 아름다운 참으로 새로운 표현을 하기 위하여 참고하지 않으면 안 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소. 세계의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이 최악의 조건 하에서 생활해온 표현, 올바른 방향의 외침을 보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한다는 것을 알고 있소. 세상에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협력의 천사 남덕군, 최선을 다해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해주기 바라오. 네.
네. 아, 저는 이 부분 정말 좋았어요.
정말, 음. 아, 그래요.
이제 이중섭이 일제강점기에 태어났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 상황이 좋지 않았고 뭐 한국전쟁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되게 안 좋은 시대를 살다 갔는데 어떻게 이렇게 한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이 단단할 수가 있었나?
음. 아. 음.
그리고 대개의 화가들이 그렇지만 당시보다도 좀 이제 후대에 많이 인정을 받잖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중섭이 엄청나게 인정을 받고 그랬던 것도 아닐 텐데 나는 이 나라의 자랑스러운 화공이다 라는 음, 그 의지를 정말 딱 보여주는 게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음. 음. 아. 네.
음.
작품들에서도 우리나라를 향한 애정이 막 묻어나잖아요.
맞아요. 그, 음.
고국의 자연 풍경도 많이 그렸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많이 남아있는 정말 국민 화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 내용이 아마 이중섭이 중간에 오 일 정도 일본에 다녀왔다고 했잖아요.
네.
그 이후에 쓴 편지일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당시에 한국이 근대화를 먼저 이룬 일본에 비해서 여러 가지 여건들이 부족했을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공부도 당연히 이제 일본에 가서 했던 거고.
음.
근데 가족도 이제 지금 일본에 가 있는 상황이니까 다시 어떻게든 초청 작가 같은 걸로 넘어가 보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족이 있는 곳에 가고 싶어서.
음.
그래서 막 이런저런 방법을 마련해 보고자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아내에게 협력의 천사요.
음.
음, 좀 거기서 애 좀 써주세요. 어, 아는 일본인 어떤 사람들에게 뭐 말도 해주고 뭐도 해주고 그런 의미로.
아, 아, 그런 의미구나.
음, 음.
아.
근데 이제 이중섭이 자신이 외국의 작품들을 보고 배우려고 하는 목적이 한국인으로서 한국의 모든 것을 세계에 올바르게 표현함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네.
굉장히 멋지죠. 어, 더 읽어보고 싶은 부분이 많지만 마지막으로 이중섭의 절친한 벗이었던 시인 구상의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아, 이 부분 정말 좋아서 저도 밑줄을 그었습니다.
음,
이중섭의 인품과 예술. 중섭은 참으로 놀랍게도 그 참혹 속에서 그림을 그려서 남겼다. 판잣집 골방에 시루의 콩나물처럼 끼어 살면서도 그렸고, 부두에서 짐을 부리다 쉬는 참에도 그렸고, 다방 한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서도 그렸고, 대포집 목로판에서도 그렸고, 캔버스나 스케치북이 없으니 합판이나 맨종이, 담배갑, 은종이에다 그렸고, 물감과 붓이 없으니 연필이나 못으로 그렸고, 잘 곳과 먹을 곳이 없어도 그렸고, 외로워도 슬퍼도 그렸고, 부산, 제주도, 통영, 진주, 대구, 서울 등을 표랑전전하면서도 그저 그리고 또 그렸다. 그래서 유화, 수채화, 크로키, 대싱, 에스키스 등 약 이백 점, 은종이 그림 약 삼백 점이 이 남한 땅에도 남아 현대미술가, 아니 전체 예술가 중에서도 가장 민중에게 사랑받는 이중섭의 세계를 이루고 있으니 이 어찌 놀랍다 아니하랴. 네. 정말 화가로서의 집념, 그림에 대한 애정이 고스란히 드러난 대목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중섭이 척박하고 어려운 환경 중에서도 얼마나 작품 활동에 매진했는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음, 어, 뒷부분에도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발상이 오면 바로 재료에 국한하지 않고 닥치는 대로 집어서 바로 자기의 생각을 그림으로 표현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네. 그 워낙 담배 안에 있는 은종이, 네, 담배 그 갑 열면 이렇게 은종이 들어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거에다가도 진짜 수없이 그렸기 때문에 그, 네.
아, 이거 제가 실제로 봤거든요, 전시에서.
아, 그 진짜 이만할 거 아니에요.
정말 작고, 예, 예.
그쵸?
그리고 편지들도 막 정말, 물론 시간이 오래돼서 종이가 좀 상태가 안 좋겠지만 정말 좀 종이 질이 안 좋은 곳에 빼곡하게 자기의 그림과 사랑의 글을 담아서 가족들에게 보낸 게 보면서 그냥 뭉클하더라고요.
음, 음, 아. 네. 음.
자, 이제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
네. 어, 이중섭의 편지와 그림들을 보다 보면 누구라도 이중섭이 얼마나 순수한 영혼을 지닌 사람이었는가 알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중섭은 그림을 보면 또 나무나 소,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노는 모습, 그런 가족의 모습, 꽃, 꽃, 토끼뿔 뭐 이런 진짜 소박하고 자연 친화적인 소재들을 많이 그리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 이름은 알지만 소를 그렸다는 건 알지만 그거 말고는 전혀 몰랐던 분들, 이중섭이 누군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런 거를 몰랐던 분들이라면, 어, 많은 것을 정말 알고, 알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이중섭 화가의 매력에도 빠질 수가 있고, 아, 뭐랄까, 저는 또 사랑하던 시절 있잖아요.
그리고
열렬하게 사랑하던 시절 생각이 나서, 야, 좀 그리워지기도 하고, 지금은 그 불꽃 같던 사랑이 좀 어디로 갔지?
음. 아.
<laughs> 싶은 생각도 하면서.
근데 뭐 이제 그런 거 사그라드는 게 그래도 어느 정도 당연한 건데 약간 이제 솔로일 때 읽으시면 약간 좀 기분 안 좋을 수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자연스러운 왜요?
아, 약간 좀
<laughs> 난 왜 이런 사람을 못 만나나?
아, 근데 그럴 수 있죠.
음.
약간 여자분들을 읽다 보면은 하, 세상에 이런 남편이 있을 수 있나?
네.
진짜 이중섭은 보면 어떤 그런 것들에 구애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
참 예술가.
표현, 맞습니다.
예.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도 그렇고 전혀 막 남들이 어떻게 볼까? 뭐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게 전혀 없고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에 느끼는 대로 그대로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우리에게 이런 멋진 예술가가 있다는 게 참, 음, 뿌듯하기도 하고, 예, 자랑스럽기도 하고.
저 자랑스럽더라고요. 진짜 이중섭은.
예.
어, 만약에 가까운 시일 내에 통영이나 제주도 같은 곳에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중섭에 대해서 미리 알고 가셔서 여행을 하신다면 더 좋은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책의 맛에서는 다빈치 출판사에서 나온 이중섭 화가의 서간문, 이중섭 편지와 그림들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책에서 만나요.
만나요.